선생님 보고 왔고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커리큘럼 그대로 따라가면서 공부를 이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우정구급 계리직 합격한 정다운이라고 합니다. 네, 십구 년도에는 한 십 개월 정도 했고요. 그다음에 이십일 년도 시험에는 오 개월 정도 준비했습니다. 어, 처음에는 친구가 제가 이제, 어, 이제 무슨 일을 해야 될까 고민하던 중에 친구가 이런 직렬이 있다. 과목수도 적고 뭐 영어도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저도 막 찾아보면서 알게 됐습니다. 원래는 공부를 안 하고 있다가 공고 그 문자가 딱 받고 나서 뭔가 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네, 계리직은 좀 이렇게 바로 말씀을 드리면 계산하고 정리하는 업무인데 보통 우체국 가면 창구에 많은 게, 이제 직원분들이 앉아 계시는데 그건 우편 업무나 금융 업무를 하는 이제, 어, 공무원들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험 과목은 한국사, 우편 금융 상시, 컴퓨터 일반 과목 총 세 가지고 또 영어랑 한자 두 문제씩 들어가 있습니다. 컴퓨터 관련한 건 모스 자격증이 있고요. 한자 자격증은 하나도 없고, 네, 저는 전산회계 자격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금융 쪽이랑 어떻게 연관할 수 있으면 조금 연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이 공부를 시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정말 많은 학원이 있고 많은 강사님들도 있고 해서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근데 그러던 와중에 김준호 선생님 강의하시는 걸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그 무료 강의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몇 개 강의를 수강을 하다 보니까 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그 무료 강의보다 아예 이제 정식으로 수강 신청을 해서 본격적으로 들어보자 해서 이제 지안에듀를 선택하고 이제 똑같이 김준호 선생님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선생님 보고 왔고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커리큘럼 그대로 따라가면서 공부를 이제 계속 했던 것 같아요.